네, 안녕하세요. 대전 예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대전시 동구 자양동 우송대학교 원룸 3권에 위치해 나와 있는 다중주택 매물 현장 나왔습니다. 건축물 전면과 이제 좌우 측면 내부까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에 위치해 있는 하단하고 건축물 허가 대수죠. 주차장 2대 표기되어 있네요. 건물 좌우측 후면은 드라이비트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전면은 대리석으로 돌 마감 되어져 있습니다. 건물 분리수거함 따로 비치되어져 있고요. 본 건물 인접해 있는 도로는 8m 도로 확인하시면 되시겠고, 바로 우송대학교 부속기관 학과 건물이죠. 우송 IT센터와 어학센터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서 수업을 듣는 친구들의 자취생들, 자취방 수요를 충분히 볼 수 있는 이제 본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지금 보이시는 측면이 자양동에서는 이제 뭐 남동향, 남서향 요 정도 채광인데, 옆에 건물에 주차장이 나와 있다 보니까 유격거리가 굉장히 넓어요. 그러니까 채광이 좋게 확보가 될 것 같습니다. 대지 평수도 크고 방 개수도 많은 저기 대전 다중 주택 매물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워터마크로 해서 내용은 첨부해드리고 있습니다. 내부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1층에 108호실까지 해서 101호 총 8개 호실 위치해 있고요. 보일러실 같은 경우는 지금 방이 18, 이제 총 28개인데 1층에 8개 실이 보일러가 2대 정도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중앙 공급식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건물 굉장히 쾌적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어요. 지금 1층에서 2층 올라가면서 지금 전자레인지가 보이는데 호수 세대별 전자레인지 옵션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을 가능성이 있고요. 개별적으로 가지고 와서 사용하는 친구들이 있고, 2층입니다. 2층도 201호실부터 해서 208호실 한 번 더 들어가서 보고, 천정은 센서 등 LED 전등으로 되어져 있고요. 마찬가지로 보일러실, 보일러 연통이 하나 있죠. 이렇게 호실별 이제 난방 체크는 별도로 하고 있고요. 안쪽에 205호실, 4호실, 바닥은 대리석 돌 마감되어져 있고, 벽면은 타일, 천정은 그냥 기본적으로 센서 등 전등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바닥 대리석하고 타일 등 천장까지 확인을 해도 굉장히 쾌적하게 관리가 되고 있어요. 파손이나 균열 이런 부분은 2층까지 올라와서는 전혀 보이진 않고요. 현관 들어오는 측이죠. 층별 CCTV 운영되어져 있고, 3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과 3층 사이이고요. 구석구석 먼지도 보이지 않을 만큼 관리를 하고 있네요. 이런 부분은 집주인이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건물이 우송대학교 어학센터인데 캠퍼스 학교 정문하고는 걸어서 5분 정도이고, 요 학과 건물 같은 경우는 학교 내 캠퍼스 안에 포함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자양동 중간중간에 학과 건물들이 몇 동이 나와져 있는데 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송어학센터와 IT센터가 위치해 있고요. 충분히 학과 건물 학생들이 자취방을 찾으면서 가까이 구하시는 측에 본 건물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308호. 상세한 수익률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 건물은 월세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가져 있어요. 그만큼 총 28개 호실 공실 없이 임대 운영이 되어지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부분은 세탁실인데 각 호실별 세탁기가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럼 세탁기 아마 9kg 정도 들어가져 있을 건데, 드럼 세탁기 9kg면 이불 빨래 정도가 되지 않다 보니까 저렇게 세탁실 별도로 통돌이죠. 10kg 정도 되는 세탁기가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비치가 되어져 있어요. 이제 큰 빨래들, 이불 빨래 같은 경우 하시게 되면은 이용을 이제 용이하게 하시라고 이제 비치를 해 두신 거고요. 건물주분께서. 옥상 나와 봤고요. 네, 기본 방수는 되어져 있지 않고요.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1시가 아직 안 됐는데 해가 이제 정오를 위해서 가고 있죠. 지금 보시는 건축물 옥상입니다만 측면, 이제 후면, 측면 이제 요 정도 나와져 있어요. 지금 요 정도 채광이 정남향이 되겠죠. 이제 이쪽이 이제 서쪽, 남서향 쪽, 예, 동북이 되겠네요. 바로 건물 앞으로 학과 건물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현재 방은 빈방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올 초에 촬영해둔 방 사진은 따로 영상 후면에 내부 사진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다시 나가보고, 옥상 나가는 3층 위에 이제 층고죠. 네, 깔끔합니다. 그래서 연식이 충분히 있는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상태 유지가 잘 되었어요. 요 부분이 아마도 이제 2년 전까지 우송대학교 기숙사로 사용을 했었던 건물인데, 그렇게 임차 관리가 이제 들쑥날쑥하지 않고 학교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관리를 했었던 건물이라서 그런지 상태가 거의 A급 정도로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실 2층이고요. 1층 다시 나가보도록 할게요.
건물 이제 외부로 나왔고요. 예, 인접해 있는 8m 도로 접해서 본 건물 위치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하층 없이 총 3개층 3층 건물이고요. 방은 오픈형 원룸이에요. 구조가 주방하고 방하고 일체형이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방은 총 1층 8개, 2층 8개, 3층 8개, 예, 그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건물 외부 상태도 굉장히 깔끔해 보입니다. 이렇게 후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측면 같은 경우도 드라이비트 지금 마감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네, 눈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균열 부분은 따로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측면으로 에어컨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져 있고, 네, 요렇게 둘러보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전 예스부동산이었습니다.